하남 땅 배당도 되었고 대법원 파기환송도 돼 있고, 그래서 몇 가지 이슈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기도 하고 또 코미디 같은 일도 벌어지고 있어서 그 액친지 어느 쪽에서 온 분들이 유은에 막 울고 이겼다고 울고불고 하고, 그래서 이게 오히려 참석했던 분이 이게 무슨 얘기냐라고 해서 찾아오기까지 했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을 모르고 저렇게 하기 때문에 그와 같은 현상이 벌어지는 것 같아가지고 오늘 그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11시에 법원 방판법 사건에 대해서 파기환송이 되었고, 파기환송에 대해서 그 내용을 모르기 때문에 이렇게 했는데, 그래서 조금 전에 이렇게 판결문을 지금 열람 복사를 해서 <laughs> 했습니다. 그래서 뭐가 좋은지 난리 난 내용을 한번 확인해 보시죠. 예, 보고 나서 모르니까 난리가 나죠. 난리가 난다는 게 무슨 의미인지 그 얘기에 대해서 확인을 해보자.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구체적인 사유에 대해서 한번 법원 판결문과 이런 걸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그거는 이제 본인이 좋다고 하다가 뭐가 좋은지 아마 그 화우 쪽 변호사님한테 또 얘기를 좀 들을 겁니다. 이제 잘 들리죠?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내용을 잘 아셔야 돼요. 전부 다 가하더라 막 이렇게 얘기하고, 또 김수근 이분은 법조인 아닌데 기각 될 가능성이 훨씬 높다 이렇게 엉터리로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들을 잘 아시고, 그야말로 야매 변호사도 아니고 유사 변호사도 아닌 사람, 내용도 기록을 보고 하는 것도 아니고 구체적으로 어떻게 진행되는지도 모르는 상태에서 그냥 일반론, 그냥 그 바둑에 훈수 두는 거죠. 일반적으로 대법에서 기각될 확률이 높습니다. 그러나 파기환송은 아주 그 비율이 적죠. 그러나 이 파기환송은 누가 상고를 했냐면 검찰이 한 거예요. 검찰이 안타까워서 한 거지. 예, 물론 뭐 거기서 뒤따라서 그 이상은 회장 측도 몇 사람이 했는데, 예, 좀 내용이 좀 다릅니다. 그래서 한번 보시죠.
자, 이게 상고 이유를 한번 보세요. 이게 상고를 이유로 한 것이 뭐냐면 검찰의 상고 이유서예요. 이게 뭐냐면 피고인 이상은 등 10명, 피고인 10명에 대해서 누가 상고를 했냐. 검사의 상고 이유를 정확히 받아들였습니다. 그래서 검찰에서 상고한 이유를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당시에 1심 판결 나고 나서 난 언론 보도입니다. 조선일보 보도인데 4월 14일자 보도입니다. 그러니까 다단계 사기가 피해가 1조 2천억인데 3조 원대로 공소장을 변경했으나 법원이 불허했다. 그래서 법원 검찰에서 이걸 바로 잡아야 된다고 해서 상고가 한 것이 주된 취지입니다. 그러니까 재판 과정에서 검찰과 경찰은 1조 원대 피해액과 별개로 이 회장이 2조 원대 범죄 수익금을 추가로 발견했다. 그래서 피해액이 3조 원대로 늘어나는 것인데 관련 피해자 규모만 약 20만 명 가까이 되는 것으로 전해졌다. 이에 따라 검찰은 핵심 사실관계 등이 같아 기존 혐의와 포괄일죄, 여러 가지 혐의가 포괄적으로 하나의 죄를 이루는 것 관계에 있는 2조 원, 그러니까 추가 2조 원에 대해서 방판법 위반을 추가해야 한다 라고 해서 공상 변경 신청을 4월 달에 했지만 재판부가 이를 받아들이지 않고 그대로 선고한 것이 잘못됐다. 그리고 검찰 관계자는 이제 재판부가 공상 변경을 하려면 증거조사를 다시 하거나 추가 증인신문을 진행하고 이러면 재판이 길어지고 그러면 이상은 회장이나 이런 사람들에 대해서 또 석방을 해주고 해야 되는 이제 여러 가지 문제점을 감안해서 천문학, 그래서 기각했지만 천문학적인 피해 규모 등을 <coughs> 감안해서 공상 변경을 허용했어야 한다고 언론에서 인터뷰를 한 것 같아요. 그랬더니 이제 고법에서는 별도 입장을 밝히지 않았죠. 그래서 피고인 측, 이상은 회장 측도 불복해 상고하긴 했습니다. 그래서 내용을 보시면 이제 1심 과정에서 화우에서 한 주장은 이제 이 주장이 주된 내용이에요. 여러분 잘 들어보세요. 무슨 말이냐면 압수수색을 했어요. 그래서 범죄 일람표상 선수금 명목은 전산 시스템을 기준으로 하면 안 되고 회원들이 실제 회원 선수금을 입금한 농협 계좌를 기초로 해야 된다, 이렇게 주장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압수수색한 내용과 전산 계좌가 좀 차이가 있다, 이제 이 부분을 주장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조금 한번 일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실제로 금액을 저희가 여러분 도표로 확인해 드리면 추가로 이제 3월부터 23년 12월 13일까지 했는데, 그 전에 그보다 또 앞쪽은 또 늘렸습니다. 그러니까 29년 3월 1일부터 23년 2월 27일까지 했고, 그 전에는 19년 3월 1일부터 23년 12월 13일까지. 그래서 그 금액이 3조, 그 전에서 1조 1,900억이었어요. 근데 이게 3조 3천억으로 늘어났습니다. 그전에는 피해자별로 하지 않았고 횟수로 했습니다. 횟수 몇 회, 몇 회. 그런데 공소장에서는 사람별로 했습니다. 그래서 19만 3,135명으로 하게 됐습니다. 거기에 한국사기예방국민회 대표가 앞에서 차량을 빌리고 뭐 집회를 하는 과정이 있었고, 여기에 한 20개 단체, 여러분 뭐 아도라든가 와콘 뭐 여러 단체들이 같이 전체에 참여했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네, 오늘 이제 이상은 회장에 관해서 대법원의 파기환송을 함으로 1조 2천억에 대해서 조사해서 확정 판결을 하려고 하던 것을 2조 1천억대가 늘어난 것을 포함해서 제대로 재판을 하라. 이래서 파기환송을 했다. 이 말이에요. 이렇게 함으로써는 어떤 결과가 오느냐. 그동안에 2조 원대에 대해서 더 많은 조사와 이런 걸 해야 되니까 어쩔 수 없이 이게 재판이 길어질 수밖에 없고, 그것이 길어지다 보니까 여기에 관련돼 있는 폼장들 또는 이런 사람들도 형이 늘어날 수도 있고 뭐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그렇게 늘어나고 지연되는 거에 따라서 이상은 회장과 앞서서 또 개인적인 성폭행 사건도 함께 해서 같이 재판을 해서 형량을 조정하도록 해야 되는 거 아니냐. 그러면 앞서 했던 대로 그것만 조절을 했으면 오히려 형량이 감소될 수도 있었는데, 지금의 이제 2조 원대 2조 1천억대가 플러스가 됨으로써 과연 줄어들 수 있겠냐? 아니다. 더 늘어날 수도 있다. 이런 우려의 이야기, 이런 얘기를 쭉 했던 거예요. 근데 이런 거에 따라서 했던 것을 마치 KTN에서는 뭐 이 변론 기일이 길어지니까 변호사 수임을 더 많이 받게 되면서 그런 데에 대해서 여지를 깔고 간다. 이런 식으로 마치 이성희 변호사가 돈밖에 모르고 변호사 빚 뜯어먹으려고 하는 이런 사람으로 몰아세우는 방송을 좀 전에 들으면서 상당히 마음이 참 불편합니다. 사실. 꼭 그렇게 이성희 변호사를 같이 변호사 비만 막 자기의 폭리를 취하는 것 같은 이런 돈밖에 모르는 사람으로 몰아세우는, 참 그것도 장로락하는 분이 그런 식으로 얘기는 참 난 들어볼 때 너무 좀 안타깝고, 본인들이 이렇게 돈밖에 모르니까 남도 그런 것 같이 이렇게 말하는 게 참 듣기가 안쓰럽고, 그 다음에 아침에도 이야기를 했습니다만은 하남동 경매에 대해서 사실상 그것이 이제 이성희 변호사님 앞으로 다 150억 9천만 원이라고 한 돈이 다 이제 들어왔고, 거기에 이제 아침에 말한 거하고 똑같이 그걸 갖다 파산관재인이 또 LS 파산관재인이 그 사람을 움직여서 앞세워가지고 신탁 자산을 갖다가 몰수 보존한 걸 해소하고 자기들이 차지하려고 했던 음모가 그게 다 드러나면서 재판부에서는 그런 식으로 이거는 한마디로 해서 니들이 왜 이걸 갖다가 해서 나눠주고 니들 경비 따져주고 나눠주고 이렇게 할 게 있냐. 아니다. 이건 직접 피해자들에게 다 나눠줘야 된다. 이런 이야기. 그리고 앞서서 말했던 것처럼 참 여기서 하은주 씨나 같은 이런 부분들이 앞서서 참 그 근저당권 설정을 해서 경매를 붙이긴 했어도 그 돈 역시 참 12.12 사태가 벌어나고 난 이후에 이것이 근저당권 설정이 됐고 그거에서 경매가 진행됐기 때문에 그거 역시 뭐냐면은 먼저 받아가지 말고 모든 사람이 공평하게 받아갈 수 있도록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냐. 그렇다면 앞서서 삼성동 땅에서 진행한 것도 그와 같은 절차를 해야 될 거 아니냐. 이게 사실적인 얘기, 실제적인 이야기들을 이렇게 하는 걸 쭉 들어보면은 얼마나 이성희 변호사님 하는 일들이 역시 프로다워, 역시 전문가다워 이런 생각이 안 듭니까? 일을 할 줄 아는 사람이다. 일머리를 제대로 알고 일을 하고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 참 오늘도 이제 여러 각도로 또 한번 앞서서 얘기하겠습니다만은 한국사기예방국민대회 20개 피해단체가 나서서 하고 있는 이 사람들도 나름대로 다 최선을 다해서 한다고 하고 있어요. 그렇지만은 참 한마디로 얘기했을 때 실제 여당으로 있을 때 국민의힘당에 있었던 국회의원들을 동원시켜 갖고 이렇게 했으면은 입법 활동이라든가 이걸 갖다 법제위원회를 통과하는 이런 문제가 다 이렇게 좋을 수 있었는데 지금은 딱 그 사람들은 다 지나가고 난 이 상태에 이렇게 하니까 이렇지 않냐. 그렇더라면 이것도 역시 구체적으로 풀어가려면은 지역지역별로 다 나눠가지고 지역에 한 500명, 1000명씩 준조합원들을 모아가지고 지역에서부터 이걸 하고 여기에 또한 여당과 야당 할 것 없이 이 사람들 국회의원들을 만나서 실제적으로 법률적으로다가 입법을 하고 이렇게 하는 것이 안 낫겠냐. 이런 거 들을 때 어떻게 들으셨어요? 실제 역시 일할 줄 아는 사람 하는 방법이 틀려. 이런 거 안 느낍니까? 저는 이성희 변호사님 이렇게 얘기할 때 보면 역시 프로답다 이런 걸 느껴요. 저도 역시 어떤 면을 보면은 정말 제가 전문해갖고 전문적으로 하는 일들도 있잖아요. 그런 게 전문가는 전문가들이 일하는 걸 보면 알아요. 첫째, 참 은혜를 받으면 눈이 열리는 거고 눈이 열리면 귀도 열리는 거예요. 귀가 열리고 눈이 열려야지 시각이 열려서 깨닫게도 되는 거예요. 이런 모습을 놓고 볼 때 여러분 준조합원 여러분, 오늘 저녁에 이성희 변호사님 방송했던 거, 그 다음에 해피캐시 예배 방송이 다 얼마든지 올라가 있으니까 이걸 들어보면서 또 여기에 합당한 이야기는 별도로 얘기하기로 하고, 오늘은 실제 방송에 있었던 걸 가지고 잠깐 여러분들에게 참 뭐랄까 회생, 이거는 법률적인 정상화, 법률적 신탁이 잘 보존되고 지켜가면서 회생을 위한 참 제도적, 법률적 기반이 이렇게 마련되고 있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확인해주는 그런 방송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염려 걱정 다 놓으시고 진짜 뭐랄까 회생은 하늘의 뜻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시간표에 따라서 정말 완벽하게 회생되게 될 걸 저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지금 무엇보다도 진짜 사법부라든가 이게 이쪽에 이제 검찰에서 조사하던 것이 공안부로다가 넘어가고 뭐 이런 이야기, 그쪽에서 행안부냐 공안부냐 뭐 이런 걸 따진데 직계 개편서부터 이런 것들이 수사해갖고 하는 기간이 상당히 길어질 수밖에 없는 이런 요소들, 그것 때문에 참 어떻게 보면은 더 바르고 법률적 제도적 이런 것들이 참 새롭게 딱 마련되는 것과 동시에 법률적 정상화, 제도적 정상화도 동시에 이루어가면서 참 시스템 코리아는 회생하고 그리고 또 한 번의 도약의 발판을 마련해가는 그런 절차가 펼쳐지는 것을 저는 제 눈에는 보입니다. 하여튼 해피캐시 앱에 들어가서 오늘 방송에 또 잘 들어보시고 또 반대로 KTN에서 도다리는 도다리 꼴뚜기는 꼴뚜기끼리 모이는 것처럼 그 말도 안 되는 것 갖고 의혹 제기하면서 사람 폄하하고 모함하고 돈밖에 모르는 사람으로 매도하는 이런 방송도 한번 보시면서 무엇이 정말 아마추어와 프로하고의 차이가 나는 걸 한번 각자가 점검해 보시길 바랍니다.